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상남도가 홍준표 도지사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지역 교육장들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갈등이 생길 때마다 툭하면 고발과 소송으로 맞서는 홍준표 도정을 바라보는 도민들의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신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상남도가 홍준표 지사의 교육장 비하 발언 논란과 관련해 지역 교육장 세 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김해와 남해 교육장은 도지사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창원 교육장은 집단 행동을 주도한 혐의가 있다며 수사해달라는 겁니다.
교육 관계자들의 거짓 선전에 대해 응분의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분명히 밝혀준다.
경남교육청은 즉각 보도자료를 내고 법률 자문을 통해 교육장들의 행동이 도지사에 대한 명예훼손에 해당되지 않고 지방공무원법도 위반하지 않았다고 판단했다며 당당하고 의연하게 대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도교육청에서는 당당하고 의연하게 대처할 것입니다. 이런 절차를 통해서 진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검사 출신 도지사 등장 이후 경상남도의 법적 대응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진주의료원 폐업과 관련해 비판 기사를 쓴 기자들에겐 손해배상 소송을 냈고 홍 지사가 모두 패소했습니다. 진주의료원 사무를 두고 경상남도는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도 했습니다. 줄소송은 맞소송으로 이어졌습니다. 진주의료원을 되살리자는 소송에 이어 홍 지사와 간부 공무원에 대한 고발, 주민투표를 둘러싼 소송까지. 툭하면 시작되는 소송에 경남도의 행정력이 낭비되고 있는 겁니다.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기보다는 서로 머리를 맞대고 상생공영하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게 이 지역 정치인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정에 반기를 들거나 비판적인 주민들에게 소송을 남발하는 경남도의 행태로 인해 도민들의 피로감이 가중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도의 행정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인데 이런 것들을 툭하면 법적 소송으로 이제 가져간다고 했을 때 그것을 바라보는 도민들의 시선은 곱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제 피로감이 증폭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정에 대한 불신이 이제 커지는 거고.
홍준표 도정이 말하는 당당한 경남, 소통과 설득 대신 밀어붙이기와 줄소송이 당당한 것인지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